하셨습니다. 자작시 엄마의 빈자리입니다.
정치를 하면서 이렇게 시를 많이 써도 되나 하는 생각을, 그런 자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1977년 유신의 감옥 속에서 1.25평짜리 휘벽에 조그마한 못으로 쓰기 시작한 시가 이렇게 7권의 시집을 내게 됐습니다. 2권의 동시집이 있는데 10년 전에 쓴 똥 먹는 아빠라는 동시집의 증보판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증보판에 실릴 동시 한 편을 오늘 읽어드릴까 생각합니다. 제 친구의 가슴 아픈 이야기, 실화를 제가 아내의 빈자리라고 썼는데 이게 동시로 쓰다 보니까 엄마의 빈자리로 이름을 바꾸게 됐습니다. 유명을 달리한 우리 장병들의 명복을 비는 뜻으로 읽겠습니다. 엄마의 빈자리입니다. 엄마의 빈자리, 김영환. 5년 전 아내가 하늘나라로 떠나갔습니다. 아이가 유치원에 오지 않았어요. 전화를 받고 회사를 조퇴한 아빠는 아이 이름을 부르며 애타게 딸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어요. 울음이 쏟아질 만큼 반가웠지만 그만 아이에게 매를 들고 말았습니다. 아이는 변명도 하지 않은 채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그 뒤로 아이는 유치원에서 배운 글씨로 저녁만 되면 글을 썼습니다. 1년 뒤 동네 우체국 출장소에서 전화가 왔어요. 주소도 없고 우표도 붙이지 않은 편지 300통을 우체통에 넣어 바쁜 업무에 지장을 줬다나요. 아빠는 또다시 매를 들었습니다.
아이는 그저 잘못했다며 빌더니 엄마에게 편지를 보낸 거라며 울먹였습니다. 그동안 편지를 보내고 싶어도 키가 작아 우체통에 넣을 수 없었는데 얼마 전 손이 다 엄마한테 쓴 편지를 몽땅 우체통에 넣었던 거였어요. 아빠는 그제야 가슴이 먹먹해지며 엄마가 있는 하늘나라로 편지를 올려 보내자며 라이터에 불을 붙여 편지를 하나씩 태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편지 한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보고픈 엄마에게. 지난주에 유치원에서 재롱잔치를 했어. 근데 난 엄마가 없어 가기가 싫었어. 엄마 생각이 날까봐 아빠에게는 말을 안 했어. 아빠가 날 찾으러 막 돌아다녔는데 아빠 앞에서 일부러 재미있게 노는 척했어. 아빠가 날 막 때렸는데 난 아무 말 안 했어. 난 매일 아빠가 엄마 생각하면서 우는 것 안다. 근데 나 엄마 이제 성굴이 생각이 안 나. 엄마, 나 꿈에 한 번만 얼굴 보여줘. 알았지?
김영환 의원님이 엄마의 빈자리를 읽으셨는데 오늘은 우리가 순국하신 장병과 주민의 또 빈자리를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